좁은 공간 어떻게 활용하고 계신가요? 누어 룬드 침대 하나면 공간 효율 걱정 끝. 감각적인 반원 헤드 디자인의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갖춘 누어 룬드 침대를 소개합니다. 침대와 수납을 동시에 해결해주니 공간 활용도가 정말 높아지겠죠? 다양한 색상으로 침실 인테리어에 맞춰 고를 수 있고 튼튼하고 안전한 소재로 만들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좁은 방의 수납 침대는 정말 필수템인데 디자인까지 예쁘니 더 만족스럽다는 후기가 많아요. 반원 헤드가 공간을 아늑하게 만들어주고 침대 밑 숨겨진 수납 공간은 정말 유용하다는 의견도 있네요. 옷이나 책, 잡동사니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서 방이 훨씬 넓어졌다는 후기도 있어요. 아이 방에 놓을 침대로 선택했는데 아이가 너무 좋아한다는 후기도 있네요. 튼튼하고 안전한 소재로 만들어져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만족스럽다고 합니다. 고민은 이제 그만! 누어 룬드 침대로 공간 효율을 높여보세요. 누어 룬드 침대, 반원 헤드와 수납으로 완성하는 공간 활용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좋은 상품 꾸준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